안녕하세요. 충북 보은의 구태입니다. 5월 4일입니다. 그래서 이제 한 열흘 정도면 아카시아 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아카시아 10일 전에 지금 격왕판을 치는 겁니다. 격왕판을 미리 치는 분들도 많은데 저는 이제 10일 전에 격왕판을 칩니다. 그리고 이제 격왕판 치기 전에 여기 잘 못된 데가 없는지 잘 살펴봐야 돼요. 왕이 올라오면 안 되거든요. 봉판을 이제 위로 올려주고 알이 새 알이 있는 걸 밑으로 내려주고 해야죠. 그러니까 지금 격왕판이 없기 때문에 지금 왕이 올라와서 우회와 산란을 많이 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소비 교체를 어느 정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지금 내검을 좀 해봐야 돼요. 우회는 한번 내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격왕판 친다고 해서 그냥 격왕판 치는 게 아니에요. 이런 거 지금 봉판이 막 터지고 있으니까 요걸 그냥 위에 내비두면 돼요. 왕대가 있는지 잘 살펴봐야 돼요. 자, 요것도 위에다 두면 되겠죠? 이거 열흘이면 다 터져요. 보면서 이제 왕대를 제거를 해줘야 돼. 이거 뭐 왕대 알을 난 건 아닌데, 왕대를 제거해주고, 혹시나 해서 이제 왕이 여기 있어요, 지금. 왕이 지금 산란하고 있어요, 여기. 근데 봉판에 다니고 있어요. 이쪽에도 지금 다 봉판이고, 요거 왕이 있는 거는요, 따로 빼놓을 거예요. 일단 왕은 밑으로 내려야 되니까 이거 이제 이 봉판을 내릴 건 아니고 왕만 잡아서 내릴 거예요. 빈통에다 이렇게 빼놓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하고 이제는 왕을 뺐으니까 안심하고 바로 되죠. 이것도 봉판이니까 위로 올려도 되겠죠? 이거로 다 이제 왕대 검사 한번 해보면 돼요. 왕대가 혹시 산란을 했나? 산란하진 않았네. 분봉열은 없어요. 이 아카시아 채밀군은요, 분봉열이 있으면 안 돼요. 왕대 계속 떼가면서 채밀군 하는 거는 너무 무리가 따르는 거예요. 왕대 살펴보면 왕대 없어요. 이것도 이제 개상에 놓을 겁니다. 이거 지금 새알이 많은데 지금 밑에 상황을 봐서 밑에 새알이 많으면 이거 그냥 위에 뒀다가 나중에 아카시아 꿀 들어올 쯤에 빼갖고 딴 데 넣어줄 거예요. 약군으로 다. 지금 요거는 밑으로 내려가면 안 될 것 같아요. 밑에 산란할 수 있는 공간을 줘야 돼요. 격왕판을 치게 되면요, 밑에 산란이 많지 않으면 이거를 내려주고, 이게 밑에 산란이 많이 있으면 이거를 그냥 개상에 뒀다가 아카시아 때 약군에다 빼줄 겁니다. 이건 특별히 표시 안 해도 돼요. 왜냐하면 아카시아 때문에 안 터지니까 꿀 들어올 때 이게 안 터지면 이거 빼서 그냥 약군에 주면 됩니다. 요거 지금 다 막았죠? 요거는 그냥 개상에 두면 되죠. 이거 소초광 저번에 넣어준 거 완전히 다 각으로 산란했네요. 산란 아주 잘했고 먹이도 많으네요. 요것도 지금 새알이 있지만 이것도 그냥 여기 둡니다. 거의 개상에는 거의 다 봉판이네요. 이 아카시아 한 20일 전에 격왕판을 치게 되면요, 잘못하면 분봉열에 시달릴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격왕판을 좀 늦게 치는 편입니다.
자, 여기도 지금 새알이 좀 있지만 봉판이 많이 있으니까 이것도 왜 둡니다. 이 왕대 확인만 하면 돼요. 왕대는 없어요. 분봉열은 없어요 지금요. 여기 지금 왕대가 있는데 한번 볼게요. 분봉열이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자, 분봉열이 있으면 알을 낳잖아요. 알을 안 낳잖아요. 예, 볼게요. 이게 알을 낳은 거하고 안 낳은 거하고 왕대 크기 차이가 좀 나요. 계산으로 다 이게 두고 그대로 이제 격왕판을 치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이제 좀 밑으로 내려놓겠습니다. 이 격왕판을 치게 되면 이제 왕이 못 올라오잖아요. 그러니까 밑에 왕을 가둘 거니까 밑에 산란을 많이 받겠다는 욕심을 가지면 안 돼요. 아래다 서축왕만 넣는다든지 공소비만 너무 많이 넣게 되면요, 왕이 산란 안 해요. 적절하게 그 새알 있는 거를 배치해 줘야 돼요. 이제 이런 건 빼줘도 돼요. 자, 요거는 지금 아직 새알이 좀 크고 있어요. 이 봉판이에요. 요런 걸 남깁니다. 요런 게 꼭 있어야 돼요. 아래층에도. 너무 욕심내갖고 밑에 공소비만 넣는 건 좋지 않은 거예요. 자, 여기도 지금 아직 알을 안 놨어요. 왕이 위에 있으니까 밑에다 알을 많이 안 놨어요. 대개 왕들은 2층에 있는 걸 좋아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1층에 지금 알을 안 놨어요. 지금 이 왕을 이렇게 내려놓게 되면 이런데 대번 알을 낳기 시작하죠. 아카시아 채밀군은요, 이 분봉열이 제일 중요해요. 분봉열을 받지 않게 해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건 지금 봉판인데 이건 빼주는 게 좋겠어요. 없어요. 왕이 아래층에 없었기 때문에 새알이 전혀 없어요. 이건 2층으로 빼주겠습니다. 아, 요거는 지금 지난번에 서축왕 넣어줬던 거잖아요. 산란 잘했어요, 아주. 근데 이제 요거 옆에는 이제 산란 안 했지만, 자, 요것도 지금 산란을 해야 되니까 이것도 아래층에 둘 겁니다. 이런 걸 이제 아래층에 두는 이유는요, 이런 거 위에 올려놨다가 봉판이 터져도 채밀할 때 채밀 소비로 쓸 수가 없어요. 새 소비이기 때문에. 요것도 지금 많이 터졌죠. 지금 대개가 이제 왕이 다 위에 있어갖고, 자, 이게 다 공소비잖아요. 지금 화분도 많이 들어와 있고, 여기도 지금 화분이 많이 들어와 있죠. 이런 상태에다 아래층에다 왕을 가두게 되면 아주 산란을 잘하죠. 자, 여기도 보게 되면 산란이 전혀 없잖아요. 왕이 2층에 내려온 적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1층에는 계속 그냥 터져나오기만 한 거예요. 그래서 거의 공소비가 된 거예요. 산란을 받아야 되니까. 요거 지금 봉판이었죠? 봉판이 좀 있었으니까 요걸 맨 가양으로 둘 겁니다. 요거도 지금 빈소비지만 봉판이니까 가양으로 둘게요. 요거 보시면 소축왕 이제 졌다 말한 거거든요. 요거 넣어줄 거예요. 한 장 더. 그럼 이제 7장이 되는 거죠. 아카시아 때는 장수를 좀 줄여줄 거예요. 지금은 우선 아카시아 피기 전까지는 이렇게 둘 겁니다.
아까 왕 있던 솜이잖아요. 왕 잡아서 밑으로 내릴 거예요. 여기 있죠, 왕. 여기 있잖아요. 왕 잡아서 밑으로 내려줄 거예요. 왕이 이렇게 몸이 많이 불었잖아요. 몸이 불었다는 얘기는 분봉열이 없다는 얘기예요. 몸이 크잖아요. 밑으로 내려주고 격왕판을 치기 전에 격왕판 상태를 한번 봐야 돼요. 격왕판이 이제 문제가 있으면 왕이 올라올 수 있거든요. 이렇게 치고 아까 밖에 빼놨던 거 이제 이거 갖고 왔어요. 넣어주고 이제 이건 내검 했으니까 그냥 붙여줍니다. 아래층에서 올라온 건데 이제 이거 올리는 겁니다. 8장을 올리는 겁니다. 먹이도 줍니다. 요거 이제 천천히 먹게 하기 위해서 그냥 내부둬도 되는데 요새는 좀 뜰어주면 빨리 먹어요. 이렇게 뜰어주거든요. 빨리 먹게 하기 위해서. 오늘은 날씨가 좋아갖고 화분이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요렇게 해서 첫 번째 개상 마무리하고 이제 두 번째 통 보겠습니다. 아이고, 벌이 좋아갖고 보온 덮개에도 막 붙었네요. 덥단 얘기죠. 어제까지만 해도 벌이 추워서 꼼짝을 못했었는데 이것도 지금 많이 터졌네요. 구섭이는 이제 이게 산란 안 한 공간이 있지만 이런 거 꿀 뜰 때 쓰기 위해서 위에 두는 게 좋아요. 이거 개상 내릴 때 무거워서 좀 앞에다 좀 빼놓겠습니다. 이런 거 지금 공섭인데 산란이 막 들어갔네. 이거는요. 왕이 위에 있는 것 같아요. 이런 거는 할 수 없이 내려줘야죠. 뭐 이런 거 지금 산란이 좀 들어가고 있으니까 조금 내려줘야 될 것 같아요. 이건 위에 둬도 되고요. 요거는 지금 봉판이 좋으니까 이건 위에 두고, 요것도 알을 많이 낳네요. 이거 새알이 지금 엄청나게 많으네요. 요것도 밑으로 내려가서 알을 너무 많이 놨어요. 이건 전부 새알이에요. 이것도 1층으로 둘 거예요. 요것도 새 알을 많이 낳네. 요거는 지금 크기가 애매한데 요거는 밑에 산란판이 없다면 내리고 아카시아 때 뽑아서 약군에 지원해 줄 거예요. 요거는 이제 봉판인데 많이 터졌는데 여기 왕이 여기 있네. 왕이 여기 있죠. 지금 왕이 산란을 여기 하고 있다는 얘기죠. 왕이 몸이 큰 거 봐갖고 분봉열이 전혀 없는 거죠. 요거 이제 왕 있는 거는 이제 저쪽으로 빼놓겠습니다. 이런 경우는 아래층에서 봉판이 좀 나와줘야죠. 위에서 새알이 많이 나왔으니까. 이거 새섭인데 봉판이네요. 참 요런 게 애매합니다. 이따 구섭이가 봉판이 많지 않을 경우는 요것도 뺄 겁니다. 우선 내려놓고서 왕이 아래층에 산란을 하고서 2층으로 올라온 거네요. 이거 빼면 되겠어요. 아, 여기도 봉판인데 요런 것도 좀 빼야 돼. 할 수 없어요. 여기도 지금 새알이 좀 있지만 2층으로 빼야 돼요. 새섭이는 뭐 봉판이든 아니든 밑에 둬야 돼요. 요거 밑에 두면 되겠어요. 아, 요거 숯벌집 했던 거네요. 이거 숯벌집 20일 만에 잘라주면 되는데 지금 아직 이제 20일이 안 됐어요. 요거 한 열흘밖에 안 됐거든요. 아직 덜 막았어요. 덜 막았죠. 이런 경우는 이제 더 뒀다가 어느 정도 막은 다음에 떼줄 겁니다. 요거 떼어주는 장면은 또 다시 촬영해서 보여드릴게요. 봉판이죠. 요것도 위로 올릴 거예요. 요거는 이제 아래층에 둬야 돼요. 세섭이니까. 산란 아주 잘했네 이거. 요거는 지금 봉판이지만 크고 있는 거니까 두겠습니다. 소총 하나 넣어주고요. 요거 아까 새알이었잖아요. 요거 내려주려고요. 새알이니까 내려줄게요. 7장이에요 여기가. 왕이 지금 몸이 크잖아요. 이럴 때는 이제 분봉열이 전혀 없는 거예요. 이 격왕판을 치기 전에 한번 살펴봐야 돼요. 문제가 있는 곳이 있는지. 왕이 위로 올라오면 격왕판 치는 의미가 없거든요. 치고 위에 이제 8장이에요. 여기도 먹이 줍니다. 지금 아직 무밀기이기 때문에 요즘 먹이를 많이 줘야 돼요. 개성 올릴 때도 먹이를 주는 게 좋아요. 자, 이번 이제 마지막 통 보겠습니다. 이건 소비는 별로 없지만 굉장히 벌이 좋아요. 아, 봉판 좋으네요. 아, 이거 분봉열 받은 것 같은데 약간 여기 지금 왕대가 생겼죠? 이 분봉열 받은 거 이런 거는요. 벌이 좋으니까 분봉열 받았네. 이거는 재리가 생겼잖아요. 왕의 몸의 크기를 봐야 돼요. 왕의 몸을 줄였으면 분봉열 받은 거고, 지금 벌이 좋기 때문에 달린 건지, 아, 분봉열 받았네. 요즘 분봉열 받을 때가 됐는데 이렇게 분봉열 받으면 척 좋은 건 아닌데 소비가 요건 좀 벌에 비해서 부족했던 건가 봐요. 소비마다 다 왕대를 다 전하는데 요거는 이제 밑으로 내려야 될 것 같아요. 왕이 여기 있네요. 왕을 봐서는 지금 분봉열 받은 게 아니에요. 왕이 몸이 크잖아요 지금요. 그리고 여기 보세요. 여기 알을 많이 낳았잖아요. 새알을 지금 많이 낳았죠. 이렇게 알을 많이 낳은 경우는요 분봉열 받은 게 아니에요. 이래 지금 왕대만 떼어주면 되는 거예요. 상태에서는요. 이 문제가 될 정도로 분봉열이 난 건 아니에요. 이 왕을 이제 빼놓겠습니다.
봉판입니다. 1층에는 뭐 왕대가 없네요. 자, 요건 이제 2층으로 올릴 거예요. 요건 이제 개상 올리면 무거우니까 딴 데로 빼놨다가 2층에 올릴게요. 요건 뭐 공섭이에요. 그냥 두면 산란하겠죠. 이거 지금 약간 새알이 옆에 있지만 이거 1층에 두면 안 돼요. 지금 분봉열을 약간 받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것도 2층으로 뺄 겁니다. 이것도 지금 다 공섭이에요. 지금 왕이 2층에 올라가 있으니까 산란은 전혀 안 했어요. 요거 지금 지난번에 숯벌집 줘준 거네요. 요 숯벌집 요거 늦게 넣는 바람에 지난번에 20일 넘었거든요, 이거. 근데 이제 잘라주지 않았잖아요. 요거 이제 좀 잘라주면 딱 맞을 것 같아요. 지금 이 상태가 딱 좋은 거예요, 지금요. 벌집 안에 있는 진드기들이 숯벌방으로 다 들어가죠. 조금 늦었는데 따주겠습니다. 이렇게 따면서 여기를 봐야 돼요. 진드기가 혹시 들어있는지. 전혀 들어있지 않잖아요. 깨끗한 편입니다. 거의 벌통 속에는 진드기가 이 숯벌방 해놓은 데로 다 들어가거든요. 근데 지금 이거 봐갖고는 진드기가 전혀 없어요. 진드기가 있다면 이렇게 했을 때 나오거든요. 전혀 안 보이잖아요. 안에 쪼개서 보여드릴게요. 자, 진드기가 이렇게 하면 보입니다. 진드기가 있으면 보이는 거예요. 혹시 진드기가 있을까봐 해주는 겁니다. 예, 진드기가 만약에 만에 하나 몇 마리 있더라도 일로 다 들어가거든요. 이거는 이제 잘랐으니까 다시 넣어줄게요. 20일 뒤에 떼어주면 돼요. 아, 이것도 봉판인데 아직 새알이 옆에 있지만 이것도 2층으로 올릴 거예요. 아이고, 왕대를 아주 크게 달았네. 아주. 이것도 2층으로 올릴 거예요. 요거는 지금 화분장인데, 봉판에다 화분장이에요. 요거는 지금 밑에 두겠습니다. 요거는 왕대 검사를 한번 해야 돼요. 이렇게 털어갖고 밑에 층이기 때문에 철저하게 숯벌집도 잘라주고, 화분장이니까 이거 두겠습니다. 요거 지금 숯벌집 붙이고, 요거 새알 났던 거 요거도 넣어줍니다. 1층에 넣어주는 건 왕대 검사를 하는 차원에서 털어주는 게 좋아요. 왕대 있나 이렇게 확실하게 보는 게 좋거든. 털어갖고. 왕대는 없어요. 왕 있는 섭이거든요. 왕을 잡아서 이렇게 옮겨주고, 왕이 몸이 크잖아요. 그리고 요것도 이제 털어서 확인해보고 넣어줄 겁니다. 새알을 놨던 거니까 왕대 있나 확인하는 거예요. 좀 하나 넣어주고, 요건 분봉열을 받았는데 요거하고 요게 봉판이에요. 요것도 봉판이 조금 있거든요. 그리고 요것도 봉판이 좀 있고 요것도 봉판이고, 너무 공섭이만 넣어주면 안 돼. 안만 분봉열을 받았다 해서 격왕판을 쳐줍니다. 격왕판 쳐주기 전에 확인을 해야 돼요. 자, 이제 계속 올리고, 여기 왕대는 신경 쓸 거 없어요. 며칠 후에 다시 확인해도 돼요. 격왕판을 쳤기 때문에 지금 왕대가 좀 있다 해도 나중에 한번 더 떠주면 됩니다.
여기도 이제 양식을 주고, 여기는 이제 아카시아가 10일 오면 꽃이 피거든요. 그래서 10일 전에 격왕판 치는 거를 보여드렸습니다.